Hi hi. 1인칭 시점. 아니요, 저 혼자 놀러 왔는데요. <laughs> Hi요. 어딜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근데 길을 잃었어요. 원래 가고자 하는 곳이 있었는데
어디 가는 길이야?
저는 지금 아쿠아리움에 가는 길이에요.
유란은조유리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방제 아쿠아리움에 벨루가 친구들 만나러 왔습니다.
뭔 개소리예요. 아쿠아리움입니다. 뭐고? 해위. 그거 아니야. 니모. 니모랑 뭐더라? 도리. <laughs> 맞아. 아, 근데 얘네들 생각보다 좀 귀엽네. 근데 원래 이렇게 컸나요, 님들? 좀 더 작은 물고기들 아니었어? 왜 이렇게 커? 거의 뭐 이만해. 와, 쟨 뭐야? 진짜 못생겼다. 달팽이 아니야? 얘 이름은 뿔복이래요, 뿔복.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와, 진짜 못생겼어. 얘는 약간 이런 말해도 되나? 살짝 횟감인데? 큰데요, 진짜? 뭔가 물고기 하면 생각나는 애들이네요. 물고기. 그냥 물고기고요. 여기는 물고기네요. 일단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파란 버튼을 눌러 옥토 경보를 울려줘.
탐험대 옥토넛 출동!
끝이야?
바다탐험대 옥토넛 출동!
오케이. 대장 바나클 씨도 만나봤고요. 여러분들 인사하세요. 바다 탐험대 옥토넛의 대장 바나클 씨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뭐 해적이자 모험가 콰지 씨도 계십니다. 아, 뭐 좀 괜찮은 거 없나? 뭐 깜짝이야. 놀래라. <laughs> 일단 뒤에 갈게요. 깜짝 놀랐네. 뭘 남친이에요.
돌고래 내놔.
그러게, 여기 돌고래 이런 건 없나? 여러분 지금 몇 시예요? 6시라고 하지? 6시에 뭐 한다 했는데?
안녕하세요. Hi hi. 반응해준다, 반응해준다. 내가 손 흔드니까. 안녕하세요. 와, 근데 여기도 커, 물고기들. 진짜 농담 아니고 최소 10인분. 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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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헐, 너무 귀여워. 미친 귀여워. 아! Hi hi. 누구세요? 자, 봉순이 누구야, 저 천에. <laughs> 물고기들을 지나서. <laughs> 뭐 관심을 안 주는 게 아니라 뭐 볼 게 있어야 관심을 주죠. 상어. 아, 힘들어. 상어 구연. 파란색 물고기 구연. 아, 맞아. 얘네들 진짜 신기하던데. 나 이거 옛날에도 봤어. 이거 봐요. 이거 물고기예요. 바닥에 박혀있어. 얼굴 하나 박혀있는 거 보여요? 저 제일 짧은 거? 아, 성큰이라뇨. 물고기. 물고기. 여긴 조금 예쁜 물고기. 여긴 노란색 물고기. 여기는 그림.
역시 돌고래 아니랄까봐 아쿠아리움을 제 집 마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유란씨.
이걸 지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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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농담 아니고 100인분 진짜 커. 누구세요? 배추를 먹고 있어. 뭔진 몰라도. 그리고 엄청 커요. 배추를 먹는 중. 와, 근데 농담 아니고 제 위에서 자면 진짜 푹신하겠다. 약간 저렇게 생긴 body pillow 나 어디서 본 적 있어. 그리고 물범. 이렇게 하면 올 것 같아. Hi. 오! 오! 여기도 좀 잘 보인다. 기다려봐. 온다.
안 오네요. 다음! 가오리. 저것도 가오리야? 저것도 가오리네. 작은 가오리, 큰 가오리, 동그란 가오리, 배가 하얀 가오리. 가오리가 두 마리. 왜 이렇게 두 마리가 같이 있을까? 자는 중? 어? 솔로 가오리, 커플 가오리, 솔로 가오리 였습니다. 짜잔. 저거 봐. 저 물기둥에서 물고기들이 돌고 있어. 워프 중이라고요? 갑자기 역해지는걸? 아쉽게도 벨루가나 돌고래는 없었습니다. 상어는 많았어요. 어? 인형은 있네요. 뭐 일단 다 봤습니다. 아, 힘들어. 다 봤고요. 여기 혹시 더 할 거 있나요? 사실 여기 코엑스고요. 제가 아는 게 없어서 그런데 혹시 더 할 거 있나요? <laughs> 없나요? 없으면은 뭐 가고요.